지난주 컨퍼런스 잘 마쳤고요. 우리 그 사랑과 평화의 교회 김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우리 회원 여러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하면서 우리 또 오늘 새신자 두 분이 오셔가지고 <laughs> 기쁘기도 하고요. 우리 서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주님의 교회 잘 세우십시다. 주님의 교회 잘 세워야죠. 자, 페이지 오십, 오십오 페이지. 지금 처치 플랜팅 교회 세우는 열 가지 핵심. 두 번째, 신학의 선명도. 신학의 선명도. 그러니까 교회를 세우는 거는 지난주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말씀과 신학의 균형이죠. 말씀과 신학의 균형. 그러니까 말씀만 공부하면 안 되는 것이 뭐냐면 성경만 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체계화시켜야죠. 그게 신학화 작업이죠. 신학화 작업.
그래서 신학이 약하면 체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자꾸 <clears throat> 이제 자기 경험적 교회, 자기 경험적 교회, 그다음에 자기 해석적 교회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교회관으로만 돼 있는 거죠. 자기 교회. 이게 체계화된 교회관이, 교회론, 교회관, 교회 신앙이 돼야 되는데, 제가 어제도 그 좀 몇, 몇 분 이렇게 설교 제가 좀 모니터링을 하면서 참 안타까운 모습이 뭐냐면, 이 보이는 교회를 자, 자꾸 보이는 교회를 세우려고 하면 안 돼요. 이게 보이는 교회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 보이지 않는 교회죠. 보이지 않는 교회. 뭐 자기 교회 자랑하고 명분 세우고 업적 얘기하고 공로 이야기하고 전부 다 또 이 보이는 거니까 대부분 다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공익적이고 이제 이런 쪽으로 자꾸 교회가 흘러가니까 교회의 본질 자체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보다 조금 나은 교회를 세우려고 하면 안 되고요. 세상보다 조금 더 나은 건 의미가 없죠. 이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교회가 가능한가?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교회를 세우는 게 가능한가? 그게 바로 보이지 않는 교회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한국 교회는 제가 자꾸 말씀드리잖아요. 이렇게 율법적 교회로 가면 안 된다. 율법적인 교회로 가면 안 된다. 그러니까 율법으로 가, 율법적으로 해야 되니까 목사님들이 자꾸 이 보이는 교회에 대한, 그러니까 보이는 교회의 대표적인 것이 로마 캐도릭 교회죠. 로마 카톨릭 교회가 보이는 교회의 대표적인 거예요. 그래서 교황이 지상에 있는 교회, 교황이 지상에 있는 교회에 이 보이는 교회의 수장이 되는 거예요. 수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마치 목사도, 목사도 교회의 수장처럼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전, 전체적으로 잘못되어 있는 것이 뭐냐면, 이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는 하나의 보편적 교회죠. 하나의 보편적 교회. 그 하나의 보편적 교회 안에 들어있는 두 가지 구별된 속성을 가지고 있는 교회라는 거는 이렇게 눈에 보이는 교회처럼 카톨릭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람이 지도자가 리더가 수장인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고 목사가 수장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빨리 율법에서 벗어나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명분, 업적, 목사님이 목회 삼십 년, 사십 년 한 교회에서 했다고 그래서 그 보이는 교회 수장이 돼 있는 게 아니라니까요. 자꾸 교황 흉내 내려고 그러면 안 돼요. 제가 어제 설교 들으면서 제 정말 마음 아팠던 것이 뭐냐면, 자기 은퇴 좀 빨리 하고 또 은퇴할 때 돈 몇 푼 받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교 시간에, 그 소중한 설교 시간에 그 몇만 명 모이는 교회 목사가 교인들한테 그, 그거를 자랑하고 그, 그 업적을 말하고 공로를 말하고 이러는 거는 그게 교황하고 똑같은 거예요. 교황하고 똑같은 거. 구제사업하고 도덕적 교회 세우고 윤리적 교회 세우고. 그래서 목사는 절대 교회의 수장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보이는 교회의 로마 카톨릭 교회가 보이는 교회의 대표적인 거란 말이죠. 근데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우리는 구별하지 않죠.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구별하지 않고 우리는 하나의 보편적 교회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의 보편적 교회라고 고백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교회를 직접 통치하시고, 자, 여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지 않는 교회, 하나이며 그리스도의 구성원들이, 교회 구성원들이 누구인가에다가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우리는 구성원이나 교회의 사람들에게 초점을 두는 게 아니고 교회가 지금 하고 있는 실증, 교회의 실증과 교회의 현존, 그 실증과 현존, 현존에 대한 것을 말하는 거지 교인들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교인들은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들어가지 못한다니까요. 보이는 교회는 유다서 일 장 사 절에 있는 것처럼 교회 안에는 언제나 가라지도 있는 거고 알곡도 있는 거예요. 또 거짓 교사도 있고, 이건 어, 언제나 그건 그럴 수밖에 없는 교회 안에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사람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을 이끌고 가는 그분이 누구인가. 그게 목사가 아니에요. 우리는 보이는 교회, 카톨릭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목사가 수장이 돼서 목사가 공격하자고 하면 공격하는 그런 교회를 세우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가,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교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통치하시는 보이지 않는 교회인 동시에 또 교회 역시도, 보이는 교회 역시도 대리자 없이, 지금 교회의 목사가 대리자가 아니라니까요. 목사는 수장도 아니고 대리자도 아니고 목사가 지도자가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도 보이는 교회 역시 대리자 없이 오직 성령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통치하시는 거예요. 성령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직접적 통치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이고, 지금 우리가 보이는 교회 자체도, 보이는 교회 자체도 대리자를 세우지 아니하고, 우리는 교황을 세우지 않아요. 목사를 수장으로 세우지 않아요. 성령을 통한, 성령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있는 게 보이는 교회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세상보다 좀 나은 교회를 세우려고 하지 말고 세상에서 볼 수 없는 교회, 그러니까 행위교회보다는 행위, 이렇게 뭐 공로를 만들고 자기가 뭘 뭐 어떻게 하고 그걸 다 뭐 대통령 만나서 사진 찍은 거 그걸 몇 장을 다 보여주고 이런 게 하는 게 아니고, 교회는 그런 거 하는 게 아니죠. 대통령하고 격이 같, 같다는 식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업적주의나 공로주의는 율법주의보다 더 나쁜 거예요.
그래서 개혁교회일 때 아우구스티누스 이후에 종교 십육 세기 종교개혁 때 정확하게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 했던 작업이 뭐냐면 보이는 교회에 대한 보이지 않는 교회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한 종교개혁적 신앙을 개혁주의 교회가 그때, 그때부터 가르쳐 준 거예요. 우리는 카톨릭을 흉내내지 않는다. 그러니까 카톨릭을 흉내내지 않는다는 건 뭐냐면 교황주의로 가지 않고 수장주의로 가지 않고 우리는 행위주의로 가지 않고 우리는 그리스도 중심의 교회로 간다는 고백이란 이, 이 신앙 고백이에요. 그러니까 정의하면 그런 거죠. 언제나 교회는 참된 교회에 대한 논쟁이에요. 참된 교회. 그러니까 참된 교회에 대한 정의가 바르지 않으면, 그리고 참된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주이신 그리스도를 높이고 목사가 리더십을 발휘하는 게 아니라 주이신 그리스도를 높이고 또 그의 말씀의 권위에 복종하며 그의 말씀 권위에 복종하고, 또 교회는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영적인 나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교회는 영적인 나라란 말이죠. 제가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언제 특강할 건데요. 십육 장 십팔 절을 할 때 예수님이 교회를 말, 말씀하실 때 예수님은 그 교회란 자신의 교회, 자신의 교회, 사람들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자신의 교회에 대한 그리스도의 계획을 말씀한 거예요. 그러니까 내 교회를 세운다라고 할 때는 자신의 교회, 자신의, 그리스도 자신의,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미 교회를 말씀할 때 그 교회란 자신의 교회, 자신의 교회, 자신의 교회를 그리스도의 계획을 가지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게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이에요. 그래서 예수께서 자신의 교회를 세우시는 것과 관련해서 일곱 가지의 대원칙이 있는 거예요. 그, 그러니까 이 십육 장 십팔 절에 자신의 교회를 세울 때, 자신의 교회를 세울 때 이 대원칙을 가지고 세우신 거예요. 대원칙. 그러니까 이 일곱 가지의 원칙, 그 안에 들어있는 그 짧은 한 절, 반절 정도밖에 안 되는 말씀이지만 그 안에는 어마어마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 가지고 계신 대원칙대로 하는 거예요. 원칙대로.
그러니까 지금도 참된 교회는, 참된 교회는 주이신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의 말씀의 권위에 복종하며 그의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그의 복음의 진리를 굳게 붙잡고 땅끝까지 확장시키는 교회를 참된 교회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참된 교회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균형을 가지고 하나 되는 균형을 가지고 세워져 가는 속성이 있는 교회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보이는 교회와 보이지 않는 교회를 나누지 않아요. 보이지 않는 몸, 그리스도 교회라고 하는 전체의 몸, 그리고 지금 교회로 세워져 있는 그리스도의 지체로서의 교회, 이걸 나누지 않습니다. 몸을 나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의 표지는 절대로 나누어지지 않아요. 교회는 하나이며 보편적이며, 교회는 하나이고 거룩하고 보편적이며 사도적이라는 것은 나누어질 수 없는 교회죠. 그래서 목사님들이 먼저 해야 될 일이 뭐냐면 눈에 보이는 지상교회, 카톨릭처럼 착한 일, 선행, 구제하고 좋은 일 많이 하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이렇게 가는 보이는 교회의 싸움이 아니고 지금 교황주의, 수장주의, 지상주의를 추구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뭐, 어? 우리, 우리 교회에, 우리 교회가 선도하는 교회가 돼야 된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목사가 몇 살에 은퇴하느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교인이 몇 명이 모여있냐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교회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보이는 교회는 조금 더 수정하고 보완해도 그건 더 나아지는 교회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처치 플랜팅을 한다는 거는 보이지 않는 교회의 일을 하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교회. 그럼 그 보이지 않는 게 뭡니까? 하나 되게 만드는 거. 자꾸 하나 행위로 가면은 행위, 행위신앙, 이 행위로 자꾸 가면 이거는 제가 얘기하잖아요. 교회 안에서 율법과 이건 반율법의 율법주의와 반율법주의밖에 없다고. 행위로, 행위로는 구원에 이르지 못한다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한국교회가, 한국교회를 전형적으로 말할 때 이 명분주의, 업적주의, 공로주의, 율법주의 이런 것들을 버리지 않고는 새로운 교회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목회라고 하는 거는, 목회라고 하는 것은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아니에요. 이벤트를 만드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오늘 강의가 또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신학의 체계와 그게 이제 교회론의 회복입니다. 교회관의 회복, 교회론의 회복. 그래서 지상교회를 세울 거냐, 지상교회를 세울 거냐, 보이는 교회냐, 아니면 보이지 않는 교회이냐. 근데 보이는 교회에 들어가서도 보이지 않는 교회를 경험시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교회를 경험. 아, 그래서 교인들이 고백하기를, 아, 우리 교회는 아, 세상에 있는 교회와는 아, 다르구나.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구나. 갈망하는 게 다르구나. 우리 교회는 방향 자체가 다르구나. 이걸 가리키는 거예요. 목사가 몇 살에 은퇴를 하고 목사가 누구하고 함께 사진 찍고 이런 게 그걸 자랑하는 게 아니고, 뭐 은퇴비를 받아서 삼분의 일을 어디다 쓰고 삼분의 일을 어디서 쓰고 삼분의 일을 어디서 쓰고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진짜 참된 교회는.